근데
아까 결정도 안 했는데 지 맘대로 주고 갔잖아. 아, 자기 맘
아니 제가 사실 결정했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뭐야? 뭐야?
어!
안녕하세요.
얘는 왜 들어와?
안녕하세요.
어, 뭐야?
뭐야 얘가
문이 열려 있길래.
아직 허락 안 했어요, 이 바닥이.
아, 그래요? <laughs> 아직 허락을 안 해주셨구나.
저 잠시 나가 있으세요. 저희 회의 좀 할게요. 저희 그것이구나.
아, 네.
일단 알겠
<laughs>
거든요.
그 근데
야, 쟤 기침한다.
야, 내쫓자.
아니 일단은 제 생각에 그래도 온 생존자를 그냥 내쫓기는 어렵잖아요.
아, 아니에요. 기침 안 해요.
물어.
근데 식량이 3 개밖에 없어서 내쫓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너 뭐 있냐?
저 뭐 없는데요?
네.
저 좀 살려주시겠어요?
안 되겠다. 그 저희도 사정이 어려워서 어쩔 수가
내쫓자, 내쫓자.
죄송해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죄송해요.
돌아가세요.
잠깐만요. 저 아직 나이가
아, 왜
공항이 안 보여.
어
어려요.
들어와요?
어어?
뭐야?
뭐야 여기?
아니 왜 내가
야, 아니 보안 안전이라며.
야,
보안 안전 맞아?
제가 옛날에 열쇠 수리공이었어서
보안 안전 아니네.
뭐야?
직업이 열쇠 수리공이에요?
이렇게
야, 그럼 너 이거
야, 너 그러면 수리
받아주심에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부숴봐.
성공해라.
네?
야 근데
야, 이거 따봐.
오늘 잘 사니까 수리를 시켜보자.
네?
야, 이거 따봐.
아니 제 몰래 그
이거 따보라고요?
야, 이 지금 따보라고.
이거 따봐.
오 뭐야 진짜 따지네?
오! 야, 진짜 땄어.
야, 진짜 따지네? 야, 왜 진짜 따지냐?
야, 아니 진짜 땄어.
야, 진짜 땄어.
야, 뭐야?
이게 뭐야?
야, 진짜 따져!
이거 뭐야?
야, 뭐야 이거?
올라가서 읽어보자.
그래. 오? 지하가 더 있어.
이거 뭐야?
오 야
야,
하수구야?
부서진다, 부서진다.
와, 뭐야, 부서진다!
어.
부숴줘. 나도 부술래.
아싸. 통조림 얻었다.
몇 개, 몇 개.
아 하나 있었어요.
깨요.
하나 여기 이렇게.
야, 솔직히 말해.
아닌데? 3개 있었는데?
아 진짜 야 너 거짓말하지 마라.
야, 야, 솔직히 말해.
<laughs> 아, 진짜 3개 있었어요, 쟤!
야, 내놔.
진짜 하나 있었어요. 여기요 드릴게요, 드릴게요.
그래, 내놔.
그래?
어디?
그냥 사용이 안 되는데.
아니, 하수도 열쇠, 어떤, 하수도, 오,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아, 소리 너무 커. 아, 소리 너무 크잖아요.
오! 하수구 탐사가 해금됐습니다.
다양한 물건과 위험?
최대 2인이 하수구 탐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일단은 젊은 애가 갈까요? 젊은 애랑 제일 연륜 많은 사람이 가 갖고 밸런스를 맞춰보죠.
저 사실 말씀 안 드렸는데 32이에요.
열린.
<laughs> 직업이 거짓말쟁이세요?
<laughs>
<laughs>
열쇠공 열어봐.
아, 예.
까봐.
여긴 안 열리는데요?
아, 뭐야?
대단한 열쇠공은 아니었네.
야, 여기 지하실 열어준 것만으로도 감지덕지지!
올라가.
아니 일단은 저희 주간 업무를 하죠. 일을 해야 되니까.
내가 요리할 테니까 야, 열쇠공 너 잘 따니까 일단 수리해봐.
그래, 너 수리해.
저 수리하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이번에 요리해 볼게요. 요리에 성공했습니다.
오, 오, 요리 성공했다.
전체 인원의 포만감이 조금 오릅니다.
오, 나이스.
어휴.
오!
여러분, 먼저 고장낸 사람이 있어서 이게 제가 수리가 안 된대요.
나
아이고, 거참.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그런 거 안 떠. 우리 해봤어.
네, 수리에 실패했습니다.
이 빛.
아니, 저 열쇠공원 맞는데 수리는 안 해봤다니까요.
나는 열심히 청소해 쉘터에 청결.
근데 저 궁금한 게 저 두 분은 뭐가 있어요, 공룡님?
아 좋네요. 여기서 이제 같이 이주돼 갖고 사귀신대요.
제가 꼬셨어요.
아, 진짜요?
넘어갔어요, 제가.
네네네. 네. 매력이 넘치시나 봐요.
어,
빛 좀 비춰드릴게요.
와!
아니 저 정도로 친밀한 사이로 변할 줄은 저도 몰랐어요.
저기요.
저 정도로 친밀하다고요?
아 네.
이 정도
진짜요?
너무 오늘부터
아니에요.
해야 돼.
탐사 가능하잖아. 탐사 누구 가지?
근데 왜 안 된다는데?
삼선 무조건 내가 가야지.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 둘만 남겨놓기 너무 불안하거든요.
손전등을 공룡한테 주자.
예, 손전등을 주고 같이 갑시다.
아 제가요?
네, 너가 제일 아주
둘이 가고 너
아.
수상하기 때문에.
수리해.
아, 네, 저 수리할게요.
알겠습니다.
아,
<laughs> 수리 실패한 소리 들렸는데요?
<laughs> 제가 아무래도 수리에는 소질이 없나봐요.
실패했대요?
네.
<coughs>
어? 너 건강 안 해?
너의 기침에 건강 뭐야?
저 건강한데요? 저 건강함인데요?
창고방 천장에.
창고방의 천장에서 물이 뚝뚝 떨어집니다.
어?
어, 뭐야?
아이고!
어이고 아이고.
아이고 피곤해라. 아이고 저 오늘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건강한데.
아이고 피곤해라.
어허.
피곤할 때 좀 몸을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떨쳐내야 돼. 탐사를 보내죠? <laughs>
<laughs> 근데 탐사는 내가 고정일 수밖에 없어.
<laughs>
아니면 몽둥이를 저한테 주세요.
아, 그건 안 돼요. 죄송한데.
아니야.
아, 그래요? 몽둥이는 제가 잠깐 쓸게요.
아니야, 안 돼요. 죄송.
그러면 제가 요리할게요.
좋아요.
그것도 안 돼요. 죄송한데. 제가 수리할게요.
수리해.
요리해야겠다.
나 탐사 눌렀어.
나도.
진짜,
덕개야?
두 명이 없을 때 말하는 건데 물건을 또 망가뜨렸어.
덕개, 근데 나 진짜 배가 고픈데 나 이거 하나만 먹을 테니까 너가 먹었다고 해주면 안 되냐?
<laughs>
진짜 나 배고파 죽어. 나 하나만 먹을 테니까 너가 먹었다고 해줘. 뭐 알겠지?
나중에 은혜 갚아.
어, 은혜 갚을게, 은혜 갚을게. 덕개야, 이제 곧 올 거야. 내가 먹은 거다. 부탁할게.
네.
와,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오셨군요.
이게 많아. 어? 왜?
여러분 큰일 났어요. 제가 그렇게 말렸는데 통조림을 2개나 드셨어요.
어딨어? 야.
아니야.
야, 너 뭐야?
야, 뭐, 아니요 말고 말을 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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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잘못했습니다. 근데 저가 진짜 배고픔이 너무 달아갖고 하나만 먹었어요.
두 개라잖아.
2개 먹었어요. 제. 여기 보세요. 사라진 거.
진짜 하나만, 하나만.
아니야, 아니야. 하나 맞지 않아? 우리 6개였다가 요리해서 5개 된 거고.
아, 맞네. 하나네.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아, 맞네, 맞네.
맞네, 맞네.
아, 맞네, 맞네, 맞네.
제가 잘못 봤나봐요, 그러면. 아, 맞네, 맞네.
아, 맞네, 맞네, 맞네.
그리고 밑에 내려갔는데 이런 컨트롤러가 있는 거예요.
어, 뭐야?
이걸 활성화했더니 드론이 와서 우리한테 아이템이 있는 위치를 막 알려줬어.
아, 인천이니까 가능하겠구나.
근데 말이 안 되긴 해.
그치?
인천은 최첨단.
인천이라서 해낸 거지. 인천의 훌륭한 기술력으로 만들어진 것 같다라고 써있다고.
다행이네. 인천이라 살았다. 우리가 탐사 다녀올게.
다녀올게요.
지금 건강한 상태.
이야, 처음으로 밖에 나와봐요.
여기 아주 위험한 바이러스가 있어갖고 일단 너가 먼저 가봐.
그 앞뒤가 다르지 않아요, 말이? 그리고 심지어 나 달리지도 못해, 배고픔 3이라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잠시만, 드론이 있는데. 삐삐삐삐. 컨트롤러가 있는데?
어디서 오는 거야?
몰라, 기다려보자.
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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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오, 야, 인사한다, 인사한다. 따라가면 되나? 오, 기름통이다, 기름통!
어, 기름통! 어, 우리 안 쫓겨날 수 있어!
오케이, 대박! 우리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삐삐삐. 어, 하이파이브 했다, 하이파이브야. 말 잘.
야,
이거 역시 인천의 기술력. 오.
여기, 와! 와! 와!
뭐야, 잘 안 보이는데?
저게 잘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진짜로?
이거 가까이 오는 건가 이거?
야, 뭐해!
진짜 쫓아온다!
아!
야, 야, 잡아먹으러 온다, 잡아먹으러 온다!
아!
야!
아!
아, 야, 좀비 있어, 좀비!
벌써 왔어. 되게 빨리 왔다 뭔가.
아니, 근데 진짜 하수구에 괴물이 있어.
괴물이 살아, 괴물이!
아, 이럴 수가 있...
꾸몽님 합 잘 맞췄다.
에?
들어보자.
아니,
아니 진짜 그 곰같이 생긴 애가 우리 한 덩치 5배는 된 애가
아니.
아, 그래 알았어.
쫓아온다니까?
일단은 수리하러 가자 우리.
오.
어,
오!
오!
오! 이제 그 카드키 꽂을 수 있겠다.
발전기가 작동합니다.
나와봐.
다 써보자. 오, 열렸다.
봐봐, 봐봐, 되잖아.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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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함부로 만지면 다 고장낼 것 같아.
와, 쉘터 통제실인가 봐.
오, 쿤이다, 쿤이.
오, 여기서 들리네.
오오오오.
뭔가?
우리 구하러 와주세요.
커넬워크 청라 로봇랜드 인천대교.
이게 청라 로봇.
커넬워크는 뭐야 근데?
아, 유럽형 쇼핑 스트리트래. 쇼핑센터래.
어.
오, 정말 높은 퀄리티의 훌륭한 랜드마크가 있구나, 인천에는 역시.
물도 막 이렇게 해놓고.
인천 대교만 생각할 수 있지만 엄청난 랜드마크가 3개나 있었군.
인천대교로 선택하면 여기서 보급품을 보내주나 봐. 인천대교!
인천대교 소환!
그렇게 우리는 최첨단 기술 UAM 도시항공 모빌리티 서비스를 작동시켜 안전하게 보급품을 받았다. 그 보급품으로 구출될 때까지 버텼고 라스트 쉘터 사태를 해결한 인천 CVB팀 덕분에 무사히 구출되었다. 고마워요, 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해당 콘텐츠는 인천크래프트 라스트 쉘터 세계관을 바탕으로 제작된 콘텐츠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마인크래프트 인천크래프트 서버에 들어가시면 직접 라스트 쉘터의 세계관 속 주인공이 되어 세계를 구하거나.
다양한 인천의 랜드마크들을 두 눈으로 보며 재미있는 미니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서버를 플레이하면 미니게임에서 사용 가능한 공룡 총 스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희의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어보시거나 여러가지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 많이 놀러오세요. 가끔 서버에 저희가 찾아갈 수도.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과 인천크래프트 디스코드를 참고해주세요.